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Chapter two, page twenty-five입니다. 음, 자, 그 전에 여기까지 했죠. 그 전에 그 Aunt 페투니아가 자기 머리를 갖다가, 아니, 머리 위로 그 못생긴 아주 어, ugly한 그런 스웨터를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작아졌죠. 그래서 대신에 어, 다행스럽게도 해리는 벌을 받지 않았다. 그런 내용을 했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On the other hand, he He had gotten terrible trouble for being found on the roof of the school kitchens. 자, 반면에, 이번에는 반면에란 말은 이제 벌을 받은 거예요. 뭐냐? He'd gotten into. 자, had가 생략된 거예요. Had gotten terrible, 끔찍한 문제에 빠졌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는 큰일 났다. 뭐 이런 식으로 you are in trouble. 이렇게 말하죠. 너는 이제 큰일 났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자, for being found. 발견된 거. 자, 여기서는 수동태. 수동태에 그 동명사를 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발견이 됐어요. 어디에? Roof, 지붕, 학교 부엌에. 부엌 그 지붕 위에 올라간 거예요. 해리가. 그래서 이제 아주 난리가 났겠죠. 너 어떻게 올라갔어 거기에? 어? 어떤 사고를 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한 번은 이제 혼이 난 적이 있다. 자, Dudley's gang had been chasing him as usual. When, as much to Harry's surprise as anyone else's, there he was sitting on the chimney. 자, 두들리의 갱은 우리가 우리말로도 갱이라 그러죠? 깡패 집단들. 그러니까 두들리가 몰고 다니는 그 친구들, 그 무리들이에요. 무리들을 말하겠죠. Had been chasing him. 그를 쫓고 있었어요. 해리를. 여기서 해리죠. As usual. 평소처럼. 그러니까 항상 해리는 뭐 샌드백이에요. 막 그 두들리한테 두드려 맞는. 자, 얼마나 좀 짜증나겠어요. 그죠? 어, 자, 여기서 콤마 하게 되면 이제 부연 설명인 거죠, 여기가. 자, as much to Harry's surprise. 해리한테도 놀랐다. 뭐, 뭐만큼? Anyone else. 그 밖에 다른 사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놀라, 놀랐지만은 해리 또한 그만큼 놀랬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해리 자기 자신도 어떻게 여기 위에 내가 올라왔는지 모른다 그 말이에요. 왜? 어, 그때가 언제냐? When there he was sitting on the chimney. 그 굴뚝, 학교 그, 그 지붕 위에 굴뚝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자, 음, 굉장히 자기 자신도 가끔 마법을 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난지를 잘 모르는 그런 상황들이죠. 자, Dursleys had received a very angry letter from Harry's headmistress, telling them Harry had been climbing school buildings. 자, 어, 이제 더슬리 가족은 자, 편지를 받았어요. 매우 화가 난 편지. 누구로부터? 해리의 headmaster가 아니라 headmistress이기 때문에 그 이제 교장 선생님이 여자분인 것 같죠? 그죠? 이제 교장 선생님으로부터 받았어요. 편지를. 뭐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말하는? 해리는 그 학교 건물들을 지금 올라다닌다고. 어, 해리가 지금 사고치고 다닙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이제 안 그래도 Uncle Uncle 버논이나 어, 어, Aunt 페투니아는 굉장히 해리를 싫어하는데 이런 편지까지 받았으니 어떻게 됐겠어요?
But all he tried to do as he shouted at Uncle Vernon through uh, through the locked door of his cupboard. 자, 그가 뭐 한, 뭐라고 했어요? 어, shouted, 소리쳤어요. Uncle Vernon한테 뭐라고? Through the locked, 문이 잠긴 cupboard, 찬장 속에 그 문 사이로. 그러니까 이, 이 말이에요. Uncle Vernon이 너무 화가 나서 이제 그 찬장 사이로 그 자기 방에다 가둬버린 거예요. 문을 잠궈버린 거예요. 그 사이로 Uncle Vernon한테 소리를 지른 거예요. 내가 그런 게 아니라고 막 이런 식으로. 자, all he tried to do. 그래서 uh, was jump behind. 그냥 뒤에서 뛴 거예요. 어디 학교의 그 큰 쓰레기통. 여기는 trash can 하면 쓰레기통이죠. 쓰레기통 뒤로 이렇게 뛴 거밖에 없는데 outside the kitchen door. 그 창문, 그 부엌 창문 밖으로 이렇게 뛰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자기가 부엌 그 어, 학교 지붕으로 올라갔는지 그건 모르겠다. 이 얘기를 갖다 소리를 지른 거죠. 자, Harry supposed that uh, the wind must have caught him in mid-jump. 자, 어, 우리가 어, must have는 굉장히 자주 나오죠. 자, 이렇게 뭐뭐 했으면 틀림없다. 해리는 생각을 했어요. 뭐라고? 저 바람이 그를 잡았다고. 이제 mid-jump, 중간에 뛸 때. 그러니까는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바람이 날 타고 잡아서 날 위로 바람이 올린 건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단 말이죠. 자, 하지만 but today nothing was going to go wrong. 자, 아무것도 잘못될 게 없다고 말이죠. 아무것도 잘못될 게 없어요. It was even worth being with Dudley and Piers to be uh, spending the day somewhere that wasn't school, his cupboard, or Missus Figg's uh, cabbage-smelling living room. 자, 오늘은 그, 그거는 심지어 가, 가치가 있다. be I, 아, worth ing 하게 되면 가치가 있다 그 말이죠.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두들리하고 피어스하고 같이 있을 만한 가치가 있었어요. 왜? 뭐 하기 위해서? Spending. 그, 그날을 보내기 위해서. 뭐, somewhere. 어딘가에서. 학교가 아니고, 찬장이 아니고, 그리고 미세스 피그 그 부인의 그 양배추 냄새 나는 그런 living 거실에서 보내지 않고, 이제 한마디로 동물원을 가는 거죠. 이러기 위해서 적어도 그래도 두들리하고 피어스하고 그래도 참고 갈 만한 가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어, while he drove, Uncle Vernon complained to Aunt Petunia. 자, 운전하면서, 운전하는 동안 Uncle Vernon은 complain, 불평을 하기 시작했어요. Aunt Petunia한테. He liked to complain about things. 자, thing, 여, 이거는 여러 가지 것들을 말하겠죠. 어, 불평하는 걸 좋아해요. People at work. 자, 직장에 있는 사람들. Harry, Harry에 대해서. The council, 뭐, 의회. 자기 회사의 의회, 뭐, 그 모임들, 그런 모임들일 수도 있고, 그런 걸 얘기하겠죠. 또 Harry, the bank, 은행에 대해서 불평하고, and Harry was just a few of his favorite subjects. Harry가 어, 그가 가장 좋아하는, 그 불평하기 좋아하는 그런 주제들 중 몇 개 중 하나였다. 그 말이죠. 자, this morning it was a motorcycle. 오늘 아침 뭐 했어요? 그 불평이 모터사이클이었어요.
자, 뭐라고 하느냐? Roaring along like a maniacs, the young hoodlums, he said, as a motorcycle overtook them. 자, roar 하면 어, 오토바이 소리가 부르릉부르릉 거리죠. 굉장히 크게 roar, 으르렁거리는 소리 같단 말이에요. Along like a maniac, 미치광이처럼. 어? 이렇게 불평을 하는, 아, 저 미치광이 녀석들 저렇게 소리 내면서 달리다니. 어, the, the young hoodlum, 저 젊은 깡패 놈들. 뭐 hoodlum 하면 우리가 깡패 그런 느낌이죠. He said, as a motorcycle overtook them. 자, overtook 하게 되면 이제 따라잡는 거예요. 앞으로 이제 어, 차보다 앞으로 쭉 해서 나가는 거죠. I had a dream about motorcycle. 근데 순간 이때 해리가 말을 하죠. 제가 뭐 오토바이에 대한 꿈이 있었어요, 어젯밤에. Said Harry, remembering, 기억을 하면서 suddenly, 갑자기 it was flying. 그게 날았어요. 이거는 그 누구냐? 해그리드가 그 전에 맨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나르는 모터사이클, 나르는 그 오토바이로 해리를 데리고 왔죠. 아마 거기서 꿈을 꾼 게 아닌가, 그 연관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Uncle Vernon nearly crashed into the car in front. Nearly 하면 거의란 말이죠. 자, near 자체는 근처고 nearly 하면 부사로서 거의, crash, 부딪힐 뻔했어요. 그 자동차, 앞에 있는 자동차한테. He turned right around in his seat and yelled at Harry. 자, turn 돌아섰어요. 어? 그 자리에서 and yelled at Harry한테 소리 질렀죠. His face like a gigantic beet with a mustache. 자, 그의 얼굴이 뭐 같았어요? 얼굴이 뭐 같지? Gigantic. 자, giant에서 그 형용사급이죠. Gigantic이라고 발음하죠. Gigantic. 거대한 beet. 그 홍당무, 그 빨간 무 with the mustache. 그러니까 콧수염이 달린 그런 빨간 무처럼 보이면서 Motorcycles don't fly. 어, 오토바이는 날지 않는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Dudley and Piers sniggered. 자, 두들리하고 피어스가 옆에서 키득키득 웃는 거죠. 자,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어, 그 동물원에 가는 과정에서 또한 짧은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립니다.